예, 오늘 본문 우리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 말씀 중심으로 아나니아 사건 어떻게 적용할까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아나니아와 이 삽비라 사건, 오늘날 이 시대의 우리 관점에서 볼 때는 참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려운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고 자기 재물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참 나눠줄 만큼 따뜻하고 아름다운 교회인데 왜 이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조금 깊이 묵상하고 또 이해해야 될 부분은 우리의 집이라든지 또 부동산이라든지 이걸 다 팔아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그게 강조점이 있는 거 아닙니다. 일부만 바쳐서 그림이 생겼다. 물론 그 부분은 조금 보완 설명을 드리겠지만 강조점은 전부를 다 바쳤느냐 일부만 바쳤느냐 거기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뭘까요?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이 자기의 집과 또 밭을 다 팔아서 드린 사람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그래서 부분적으로 자기가 있는 것을 나누는 사람이 많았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우리 사도행전 사 장 우리 삼십사 절에 보면, 예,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예, 삼십사 절 중간 부분에 보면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요게 그 헬라 원문에 보면 그 판 것의 값을, 이 뜻이 뭔가 하면 그 팔아서 그걸 다 가져봤, 가, 다 갖다 바쳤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그 판 것의 그 일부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를 바쳐야 되느냐, 일부 바쳐야 되느냐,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뭐 다 갖다 바치면 어떻게 삽니까? 그건 아니죠. 그러나 개중에 특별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이름은 바나바. 그 바나바는 밭을 팔아서 다 이렇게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그게 바로 삼십칠 절입니다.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여기에 그 값은 원문에서 아까 그 팔아 그 판 것과 원어가 다릅니다. 이것은 팔아서 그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 전체를, 판값 전체를 드렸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초대교회 안에서 야, 우리 바나바 선생님, 바나바 집사님 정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밭을 팔아서 이렇게 나누어주고 정말 귀하다. 칭찬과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도 좀 그렇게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칭찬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의논했습니다. 우리도 바나바 집사님처럼 우리 밭을 팔아서 우리 하나님께 다 바칩시다. 그렇게 마음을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근데 막상 밭을 팔고 돈을 수중에 들고 있다 보니까 어떤 마음이 생겼을까요? 아, 어디도 돈이, 어디도 돈이 필요하고 쓸 데가 있는데 뭐 그런 마음이 들었겠죠. 야, 우리 다 드리고 나면 우리 뭘 먹고 살지? 또 미래가 걱정도 됐을 거고요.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부 이렇게 드리고 일부는 우리가 만약을 대비해서 비상금으로 우리 갖고 있읍시다. 두 부부가 말이죠. 오케이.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데는 합의가 잘 되죠. 그죠? 자, 이 절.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자, 이렇게 그 밭을 팔고 일부를 이렇게 감추고, 이제 문제는 감춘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감췄다는 뜻은 말이죠. 어디 나오는 원어와 같은가 하면 구약에 아간 사건 있죠. 아간이 이제 옷하고 말이죠. 또 이렇게 금은 이렇게 좀 훔친 거, 숨긴 거, 그 감췄다는 그 단어가 그가 똑같습니다. 이걸 이제 감추고 이제 베드로에게 나가서 이 밭 판 값 전부입니다. 그걸 내놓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선생님이 야, 참 아집사 <laughs> 아집사 참 교회에 큰 힘도 되고 정말 귀한 일 하셨다고, 하나님이 축복하실 거라고 뭐 이렇게 칭찬해 주면 될 텐데 베드로가 책망을 합니다. 왜요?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이게 다가 아니고 일부를 숨겼다. 이것을 감지하게 하신 거죠. 분명히 오늘날도 우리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다는 아닌데 어떤 경우들은 이 부분들이 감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베드로는 당시에 초대교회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감지가 된 겁니다. 센서처럼 말이죠. 지금 요즘 제가 이 티볼리 이 차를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센서가 말이죠. 지나가면 <laughs> 백미러가 다 열리고요. 이게 뭐 열지 안 해도 얼마나 이게 알아서 그 잘하는지 아주 센스가 민감합니다. 정말 우리의 영적 센스도 민감하게 원합니다. 정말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지 이게 하나님 슬퍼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이렇게 늘 센스로 감지해서 우리가 지혜롭게 행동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베드로가 아나니아를 책망합니다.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였느냐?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지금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이 교회 분위기 전체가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저는 우리 예람교회가 분위기 자체가 우리 목장이 성령이 충만한 분위기가 주류가 되길 원합니다. 정말 이렇게 분위기 자체가 충만한데 지금 아나니아는, 아집사는 뭐가 충만합니까? 사단이 가득했습니다. 사단이 충만합니다. 사단에게 이제 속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속입니다. 그러면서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 말씀 보면 왜 일부만 가져왔느냐? 베드로가 책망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돈을 많이 가져오면 좋아하시고 적게 가져오셔서 우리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크게 강조점이 있는 거 아닙니다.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베드로는 아나니아가 땅 자기 거니까 사고 팔아서 그 돈으로 얼마를 하나님께 드리는가, 그건 자기의 권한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아나니아는 이게 일부를 좀 숨겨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이 누구로부터 비롯됐다고요? 자기 욕심도 물론 거기서 시작이 됐지만 사단이 말이죠, 그 마음을 미혹시켰다는 거죠. 사단에게 속았다. 이제 바로 그 점입니다. 사단이 그 마음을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죠. 일부를 숨기도록 움직였다는 거죠. 그리고 판 후에 아나니아가 돈 일부를 가져오면서 베드로 사도에게 일부만 이렇게 좀 드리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문제가 됩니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 있죠. 서운한 것은 갚아야 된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구약에. 근데 많은 분들이 결혼하고 나서 내가 결혼 전에 하나님께 서운했는데 결혼한 이후에 가정이 어려워서 그거를 갚지 못할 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없는 거로 쳐야 됩니까? 그게 너무 괴롭습니다. 구약시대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제사장이 찾아갑니다. 사실은 제가 이렇게 우리 재산이 어느 정도인데 이거 정리해서 이렇게 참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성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변수가 생겨서 땅값이 떨어지고 경제가 어려워서 그걸 지킬 수 없게 됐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이렇게 그 가정 환경과 모든 걸 보고, 아, 그러면 이 정도 내십시오. 이렇게 해서 조율을 해줍니다. 그게 성경에 나옵니다. 성경이 되게 합리적이거든요. 아이, 그래서 서운한 걸 빚내서라도 해야지. 뭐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뭐 틀렸다 맞다 우리 할 건 아닌데 뭐 그분의 믿음의 양심대로 하면 되겠죠. 어쨌든 구약시대에는 그런 경우 서운한 것에서도 조율이 가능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지 그 중심을 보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지, 어떻게 대하는지 그걸 보신다는 거죠.
네가 판 그 후에도, 땅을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좀 일부 가져와서 사정이 이래서 좀 일부는 드리지 못해 일부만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된단 말이죠. 근데 그들 어떻게 했습니까? 일부를 드리면서 다 드린 것처럼. 이게 지금 핵심입니다. 즉 바로 위선입니다. 거짓이죠. 우리 하나님은 위선을 되게 싫어합니다. 그렇죠? 잘못했으면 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그러면 되거든요. 그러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죄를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 할 때는 믿음이 되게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속에는 탐욕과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했다고 예수님은 책망하셨습니다. 어느 정도 책망하셨는가 하면 화 있을진저. 예수님이 그런 표현 안 쓰셨거든요. 세리와 창녀까지도 주님께서 품어주셨는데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여겨주셨는데 왜 바리새인, 그래도 믿음생활 잘해보려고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금식도 하고 구제도 하고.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에게 독설을 퍼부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겁니다. 즉 바리새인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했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게 위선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제 이 대목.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물론 사람인지라 누가 칭찬하고 인정해 주는 거, 격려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자기도 바나바처럼 그렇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거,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데 초점 맞춰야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는데 너무 마음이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죠. 또 그것 때문에 시험 들거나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바로 이 부분, 우리 오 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지금 베드로가 아나니아가 즉사할 줄을 몰랐습니다.
딱 베드로는 책망을 했는데 아나니아가 그냥 엎드려져서 혼이 떠납니다. 이게 성경에서 죽음을 표현할 때 혼이 떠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시신을 싸서 메고 장사합니다. 자, 세 시간쯤 지나서 말이죠. 아내가 남편이 식사로 와야 되는데 안 오거든요. 물론 이 식사하는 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일부를 이렇게 숨겼는데 어떻게 뭐 안 들키고 잘 통과했을까 마음에 은근히 걱정도 됐겠죠. 그 세 시간쯤 지나서 남편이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또 여기서 우리가 그래도 아나니아가 돌아가셨는데 부고장을 보내서 미리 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럴 수 있지만 하여튼 이 상황이 세 시간 지나서 들어왔는데 어떤 일이 벌어진지 모릅니다. 베드로가 단도직입적으로 묻죠. 그 땅 판 값이 이게 전부냐? 그러니까 삽비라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이것뿐인데요. 베드로는 다시 한번 회개 기회를 줍니다. 근데 예, 이것뿐인데요. 그때 베드로가 책망하는 내용이 바로 이 사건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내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하니 내 나가리, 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장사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참 그의 아내도 이제 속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왜 너희 부부는 주의 영을, 즉 성령을 시험하느냐, 이제 책망을 합니다. 그들은 부부가 합작해서 불의를 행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 같이 할 때에 남편과 아내 두 사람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쪽으로 합의가 되면 좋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서로 이렇게 한쪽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쪽을 택하고 한쪽은 불의를 택할 수 있거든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가십시오. 그때 내가 원하는 대로 끌어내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서로 부부가 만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 잘 섬기도록 만나 해주신 거거든요. 우리가 이 부분에서는 우리 인정이나 뭐 이런 것에 치우치지 말고 당장은 좀 아프고 그래도 아, 이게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구나. 그쪽을 선택하는 것이 사는 길이고 유익된 길이고 복된 길입니다. 물론 순간적으로는 싫고 힘들 수 있지만, 그래서 그 부부는 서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쪽 방향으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복된 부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싶어서 그저 이렇게 부분적인 것을 이렇게 드리면서 전체를 드린 양 이 속이는, 그래서 우리는 부족한 거 부족 인정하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것은 이것뿐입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교회를 섬기면서 한 삼십 년 동안 목회하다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어떤 성도가 참 이렇게 힘이, 어, 힘이 되고 어떤 성도가 좀 힘을 빠지게 하는지, 제일 이렇게 힘이 그 되는 분들은 어, 정말 이렇게 같이 동역자가 돼서 그런 분들이 제일 힘이 되죠. 그 다음에 중간에 힘이 되는 분들은 대놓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사실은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알기 때문에 별로 문제가 안 돼요. 아, 그 사람은 그러니까 전혀 시험이 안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앞에서는 이 말하고 뒤에서는 다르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 물론 저희 교회는 그런 분 없습니다. 사실 그런 분이 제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위한다고 하면서 힘들게 하는 그런 유형. 이게 바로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 인정을 받기 위해서 앞에서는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서는 자기 욕심이 들어있는, 자기 유익과 이익을 추구하는, 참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십니다. 그저 우리가 부족합니다. 뭐 실수도 있고, 오히려 그런 부분을 하나님께서는 간사한 것이 없다고 나다넬처럼 칭찬합니다. 뭐 아니면서 그런 척 하지도 않고 정말 그것도 그대로 드러낸다고 칭찬하셨는데, 정말 우리가 이렇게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핵심 부분은 바로 그겁니다. 위선의 문제입니다. 우리 인정을 받느냐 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너무 우리 마음이 거기에 빼앗기면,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 삽비라는 참 하나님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보다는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자기의 의를 과시하는 이게 훨씬 컸다는 거죠.
참 우리는 이 부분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만 높여드리고 나는 십자가에 못 박고 나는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내가 나타내지 않도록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자꾸 꿈틀거리고 제가 뭔가 좀 알아주길 바라고 이게 안 된다고 섭섭해하고 이럽니다. 주님, 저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의 일만 잘 되고 주님의 몸된 교회만 잘 될 수 있도록 나는 그저 묵묵히 섬기는 자로 써주십시오. 이런 믿음의 사람, 믿음의 우리 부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